안녕하세요 형님들, 진케이입니다. 연휴 잘 보내고 계십니까? 전 일하러 나왔습니다. 이런 날은 가족들하고 모여서 전도 부쳐먹고 해야 되는데 이렇게 무거운 몸을 이끌고 나와버렸습니다. 연휴에도 이렇게 일을 하게 만드는 원동력은 빚이 아닌가 싶습니다. 요금 인상된 지 한 달째 되는 날이기도 하고 수익 변화도 한번 알아볼 겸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고요. 우선 연휴 때 일하면 좋은 점은 추가 할증이 붙어서 기본 콜비가 사천 원에서 사천오백 원으로 올라갑니다. 그럼 열 콜만 타도 사만 오천 원이죠. 저도 평소 안 가본 상점도 익혀가면서 느긋하고 여유롭게 일을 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이렇게 기사님들 고생하신다고 대표님이 설 선물을 준비해 주셨네요. 코리아 진생 홍삼이죠?
그리고 상점 사장님한테 간식도 받았습니다. 매번 갈 때마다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그럼 연휴 때 콜량은 어느 정도 되는지 궁금하시죠? 제가 어제도 일을 했었고 하루 흐름을 봤을 때 오전부터 오후 다섯 시, 여섯 시까지는 한가한 느낌이었습니다. 한두 개 여유롭게 엮어갈 수 있는 정도였고 저녁 시간대는 나한테 이게 잡힌다고? 평소에는 뺏기기 힘든 콜도 잘 잡혔고 두세 개만 엮어가도 여유롭게 다닐 수 있는 정도였습니다. 제가 연휴라 일하기 싫은 탓도 있었고 너무 촉박하게 다니기 싫어서 좀 여유롭게 탔던 것 같습니다. 조금 많이 여유롭게 타고 싶었는데 느낌이 좋지 않았습니다.
왜 자꾸 장사가 잘 되는데?
아, 오늘은 진짜 여유롭게 타고 싶었는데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뭐지?
이거 같이 갖고 갈게요.
저희 리드콜 관리자님들의 영업 클래스입니다. 바로 옆집 개꿀.
안녕하세요.
박빠진 덕분에 한 시간 만에 땀범벅이 되어버렸습니다. 이날은 오후 세 시부터 열두 시까지 여유롭게 탔고 총 사십구 건 완료했습니다. 요금 인상 후 저희 한 달 수익 변화입니다. 이제 이월이면 팔 개월 차에 접어들고 있습니다. 저번 달 십이월에는 천육백십일 건, 일월에는 천사백팔십삼 건, 백이십팔 건 정도 덜 탔는데요. 새해 다짐으로 일월부터 운동을 시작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. 저번 영상처럼 정확하게 수익 계산은 하지 않겠습니다. 요즘 배달기사에 대한 키워드가 말이 많죠. 뉴스에도 보도되고 천삼백만 원 벌어서 의사보다 낫네, 이러쿵 저러쿵. 제가 계산 때려봤는데 저렇게 벌려면 한 달 안 쉬고 최소 하루 열네 시간에서 열다섯 시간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쉬지 않고 타야 벌 수 있는 금액이고요. 본인이 일한 만큼 벌어간다는데 무슨 말들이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습니다. 전 오히려 대단하고 존경스러운데 그렇게 뒤에서 주댕이만 나부댈 거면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기사님들 돈도 좋지만 항상 안전이 최고입니다. 항상 안전운전 하십시오.